간구할 때마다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이 시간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님의 날, 이 날을 기억하게 하셔서 아버지 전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낳으시고 기르신 부모님을 생각하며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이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우리 부모 대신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고 우리 부모들은 또 자녀들을 생각하는 귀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이 귀한 사랑이 전달되어지고 또한 공경하는 은혜와 축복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믿음의 가정들 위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에 참여한 우리 성도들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저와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들 성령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은 생각하지 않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앞뒤를 가리지 않고 한 사람만 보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남자와 여자를 최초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남녀를 통해서 자녀를 주셨어요. 세상에 부모와 자녀들, 이 관계 천륜이 없었다고 하면 세상은 참 사람이 살만한 세상이었을까 생각해 보게 되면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세상이 아무리 악해진다고 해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이 부모를 공경하는 이 사랑 안에서 하나하나 모든 게 좀 풀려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식이 아무리 잘못해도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요. 또 부모님이 악인이라고 해도 자녀는 그 부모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정을 통해서 부모의 사랑 또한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 내시고 십계명의 계명을 주실 때에도 십계명을 둘로 딱 이야기하게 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이웃 사랑의 첫 번째 계명이 뭐냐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맺어준 이 관계가 얼마나 귀한 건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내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한다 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맺으신 이 귀한 부모와 자녀 간의 이 관계와 사랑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요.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제 아버지를 볼 때, 야, 아버지는 참 지혜롭다. 뭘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았어요. 예전에 모든 걸 잘하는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외국인이 나와서 이렇게 하던 연속 그 드라마가 생각이 나는데, 맥가이버라는 영화 있잖아요. 드라마, 외국 드라마. 그것처럼 제가 초등학교 때 아버지를 볼 때에는 모든 것을 잘하는 그러한 아버지로 보였어요. 그래서 아 그래, 뭘 하나 해도 나 같으면 힘으로 하는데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머리를 쓰시거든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자랐을 때 우리의 모습과 아버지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정말 그랬어요. 정말 내 아버지는 모든 것을 잘하시는 분, 그렇게 비춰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장하고 또한 장성해서 보니까 그 부모님이 참 버겁게 우리를 보듬으면서 사셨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부모님을 뵙게 되면은요, 아 그래, 이제는 내가 부모님을 돌봐야 될 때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우리 성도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부모님이 커 보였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른이 되고 나니까 부모님이 작아 보여요. 어렸을 때에는 그 부모님의 그 사랑을 받고 내가 이만큼 자랐습니다. 이만큼 건강하고 또한 내가 부모가 되게 하셨어요. 이제 아버지, 부모를 통해서 받은 그 사랑을 자녀들에게 또 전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자녀된 우리 성도님들은 예전에는 그렇게 커 보였었던 아버지 어머니지만 이제는 약해 보이시는 부모님이 됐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리고 위로해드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사시게 될 때 우리 가정이 더 화목해지고요. 또 가정이 화목해지면 사회가 더 아름다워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부부의 간의 사랑, 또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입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사랑을 받게 하신 그 은혜 가운데에서 더 깊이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부모님들은 자녀를 더 사랑하시고요. 우리 자녀된 성도님들은 우리 부모님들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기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부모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해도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렇게 사랑해봐라. 그러면 내 눈에 보이는 부모를 그렇게 사랑하는데 보이지 않는 나를 깨달았을 때는 얼마나 나를 사랑하겠느냐, 그 생각하실 줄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가정과 또한 이 부모 자녀의 관계 가운데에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사랑을 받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는요, 진짜 앞과 뒤를 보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완전한 사랑을 받은 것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앞뒤를 생각하셨다고 하면은 독생자를 보내지 않으셨을 것이고요. 그 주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만 보였던 겁니다. 내가 내 목숨을 내놓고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내 형상으로 지은 이 사람을 내가 구원해내야 되겠다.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또한 세상의 악으로부터 구원해내야 되겠다. 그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사랑을 힘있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는 우리 하나님으로 인한 당당함과 담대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종되었던 집, 바로와 애굽 사람의 종되었던 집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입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자유케 하시는 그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애굽의 바로에게 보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셔서 애굽은 심판하시되 바로의 집은 심판하시되 이스라엘 백성의 집은 심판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당당하게 내가 그동안 일했었던 임금을 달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때 애굽 사람들은요, 요구하는 것을 다 주었다고 얘기해요. 이 당당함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니까. 종의 신분이 이제는 자유인의 신분이 돼서 주인과 동등한 위치에서 이제 그동안 내가 일한 값을 이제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요구하는 자리까지 세워주신 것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요구에 응답해서 그 임금을 다 받아가지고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 기쁨 가지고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300만 가까운 무리들이 모세의 인도를 받아서 홍해 앞에 다다랐어요. 그런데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막다른 길이에요. 어떤 길이냐면은 이 홍해 하나님께서 홍해 앞까지 가게 하셨는데 그 좌우에는 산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망갈래야 도망갈 수 없어요. 앞에는 바다가 있죠. 옆에는 산이 있죠. 이렇게 막다른 곳에 있으면은 뒤에서 군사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독안에 든 쥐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소식을 바로가 들었어요. 야, 하나님께서 홍해로 데리고 가셨는데 우리가 뒤에 쫓아가서 지금 홍해를 건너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따라잡으면 반역한 사람은 다 죽이고 다시 그의 자녀들을 다 데리고 와서 노예 삼으면은 회복되겠다, 이 생각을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시고 이스라엘 이 애굽 사람들의 마음도 완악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바로와 더불어서 애굽 사람들이 군대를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최정예 군대를 끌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러 오는 상황입니다. 그 소식이 들려요. 바로에게는 다시 한번 애굽을 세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제는 애굽의 군대가, 정예 군대가 쫓아오고 있으니 이제는 죽은 목숨이다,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큰 성공이 있은 다음에 그 성공이 계속 지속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은혜가 있으면 또 큰 골이 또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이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인생의 우여곡절, 많은 성공과 실패, 또한 기쁨과 슬픔 가운데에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됐을 때 우리는 믿음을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보이지 않고 현실이 보여지고 상황이 보여지게 되면은요, 오늘 보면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되어지는 겁니다. 정말 현실은 앞에는 홍해요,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현실로 봤을 때에는 도관의 진주예요. 이제는 죽은 목숨입니다.
오늘 본 말씀, 이 현실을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합독해 볼까요? 10절 말씀, 10절 말씀과 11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아멘. 이렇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이런 인생의 삶 가운데 때로 홍해 같은 한계 상황이 분명히 임할 겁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세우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면 우리는 새 믿음, 새 힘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에 보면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낙심하고 있는 우리의 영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안케 하는 그 마음을 소망의 마음으로 바꿔주신다. 현실로서는 우리가 극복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우리를 구원해 내실 것이다. 이전에도 그러지 않으셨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바라봐야 될 상황은 뭐냐면요, 그 노예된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려고 이 홍해 앞에서 바로 군대에게 먹잇감 되게 하시려고 여기를 보내셨느냐? 아니라는 결론이 나타나죠. 이스라엘 백성은 현실에서 하나님 보지 않는 것이고요. 모세는 그 현실은 암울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인생은 모든 사람에게 이런 동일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모세와 같은 시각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항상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 하나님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께서는 늙고 연약한 나를, 어리석은 나를 들어 쓰셔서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 내 능력이 아니요, 내 지혜가 아니요, 내 힘이 아닌 것을 모세는 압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시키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죽이시기 위해서 이곳에 보내셨느냐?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애굽에게, 바로에게, 또한 들어갈 가나안 땅의 왕들에게, 그 백성들에게 보이시려고 지금 이 일을 진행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큰 어려움과 난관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한 시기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모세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모세의 고백을 한번 같이 한번 합독해 보실까요? 13절 말씀, 14절 말씀입니다. 13절과 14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때로 우리는 우리가 할 일은 가만히 있는 것도 믿음입니다. 모세는요, 뭘 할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이 홍해 앞 바다 앞에 우리를 서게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구해서 지금 이 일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보자, 이 뜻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자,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정말 헤쳐나갈 수 없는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위해 싸우겠다. 친히 싸우겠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해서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신명기 3장 22절 말씀, 여호수아 23장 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라 하셨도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이시니라. 아멘. 모세가 보았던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실 것이다. 이 확신에 차 있는 겁니다. 애굽에 있을 때 바로와 싸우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애굽 백성들과 군대와 싸우셨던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완벽하게 승리하셨잖아요. 그 완벽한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도 싸워주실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이렇게 자유한 몸 주셨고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셨으니 책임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친히 싸워주실 것이다. 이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믿음대로, 모세의 믿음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함을 얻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도 이 하나님 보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모세의 믿음이 저와 우리 성도들의 믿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큰 기쁨과 큰 은혜와 축복이 있을 때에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또한 그 성공 뒤에 우리에게 암울한, 또한 우리를 막아서 있는 정말 헤쳐나갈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진다고 해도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생각하면서 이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싸워주실 것이다. 그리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아버지 나에 이를 때까지 나를 책임지실 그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다. 그 확신을 가지고 사시면 우리의 믿음은 담대할 줄 믿습니다. 모세에겐 이 믿음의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실 역사를 보자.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요, 원어에서 보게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도와주지 않으면 이 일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나의 능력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울고 다시는 거예요. 한 곳을 향해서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만 향해서 바라보는 것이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버이 주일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어떤 부모님보다, 내 부모가 나를 정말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셨을지라도 그 사랑보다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버지가 나를 세상 끝날까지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했던 그 믿음 가지고 내 진정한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삶의 자리가 우리 성도님들과 저의 자리에 풍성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나라 이르는 그날 그 시까지 이 믿음 가지고요, 날마다 때마다 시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 에녹처럼 누리고 노아처럼 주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여기 함께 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모든 말 위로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상한 자.